의료 수준에 있어서는 많은 전문가들도 세계의 평가 기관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에 와 있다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외국인 환자 유치 사업에 있어서는 이천구 년 시행 당시에 육, 칠만 명 수준이었습니다. 그 이후, 어, 다양한 그 인프라 조성과 의료기관들의 노력으로 지금은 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 약 삼십만 명의 외국인 환자가 우리나라에 오고 계십니다. 제가, 어, 그 당시에 해외에 가면, 어, 우리나라에서 치료를 받은, 어, 환자들이, 어, 한국에 가서 빠른 시간 안에 평생 가지고 있던 고질병이나, 어, 암 같은 부분을, 어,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였다고 하면서 매우 기뻐하시고 아프면 한국 가라 이렇게 입소문을 내시고 하는 걸 보고 매우 기뻐했었습니다. 의료기관의 해외 진출은 우선 투자 형태로 봐서는 전혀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 컨설팅이나 위탁 운영, 합작 투자, 의료 서비스를 중심으로 해서 병원 건설까지 포함해서 하드웨어 진출까지 전 과정을 다 통틀어서 의료기관의 해외 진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의료기관의 해외 진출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국내 관련 인프라, 인력, 자금, 노하우 총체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다른 나라의 유수한 병원과 의료 관련 전문 기업체들하고 경쟁이었기 때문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정신으로 뛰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국내 인프라나 해외에 나가서의 경험, 성공 사례 이런 것들이 매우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래사막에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